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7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60절 읽겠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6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향해 열광을 했고요. 또한 이 열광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기 때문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으로 인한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때 당시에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상황 속에서 그들이 바라봤던 정치적인 메시아, 또한 실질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왕, 그것을 사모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열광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고, 그로 인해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고 했던 때이기도 했습니다. 아마 당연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이 기대했던 육신의 떡이 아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한다라고 하는 생명의 떡에 대한 어려운 말씀을 하시자 상황은 급변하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급변하는 가운데 인간들의 연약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이런 연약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60절에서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제자 중 여럿이 이 말씀은 어렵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어렵다라는 말은 내용이 이해하기 힘들다라는 뜻이기보다는 받아들이기 거북하고 불쾌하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원어적으로 보면 그렇게 표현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 떡을 먹고 배부르기를 원했고 정치적인 해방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간접적으로 십자가의 죽음과 고난, 곧 살과 피에 대한 말씀을 하시자 그것이 걸림돌이 되어 넘어지게 된 겁니다. 우리의 본성, 곧 죄성은 참된 진리를 미련하게 여기고 내 이익에 맞지 않으면 언제든 말씀을 거부하려는 완악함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66절을 통해 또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인간적인 모습이죠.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이들은 단순한 무리가 아니라 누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제자라고 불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제자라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기대가 무너지자, 또한 그 말이 어렵게 들리자, 다르게 말하면 그 말에 대해서 받아들여지지 아니하고 그것을 부정적으로 여기는 영향으로 인하여 결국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게 됩니다. 참고로 이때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수많은 제자가 있었고요. 그 가운데 70명의 제자가 있었고 또한 그 가운데 12명의 제자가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제 12제자를 우선 제외하고 밑에 있었던 그 수많은 제자들 가운데 떠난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인 겁니다. 상황이 좋을 때에는 찬양하고 따르지만 말씀이 부담스러워지고 고난이 닥치면 언제든 등을 돌리려고 하는 이런 배신자와 같은 죄성을 갖고 있는 것이 인간의 모습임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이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는 이 배교의 현장에서 바로 하나님의 자녀, 참 제자라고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그것을 정리한다면 첫째로 영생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 곁에 머물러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도 말씀하시죠. 67절에 너희도 떠나가겠냐? 너희도 가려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68절에서 고백을 하고 있죠. 이것이 베드로의 이 고백이 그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단 그의 뒤에 인생에선 실수도 있었지만 이 문구 그대로는 참된 신앙 고백입니다. 베드로라고 해서 예수님의 말씀 다 이해한 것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분명한 고백은 합니다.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의 원천임을 확신하는 고백, 이 고백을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떡을 찾아 떠나고 기적을 찾아 떠나지만 우리는 그 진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바로 하나님 곁에 남아야 하는 존재인 것이죠. 내 상황이 어렵고 이해되지 않아도 생명의 말씀이 있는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성도의 본분, 참 제자의 모습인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라고 바르게 고백하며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69절에서 베드로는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예수님은 단순히 병을 고쳐주는 의사나 빵을 주는 해결사가 아니고 바로 어떤 고백입니까? 바로 그분은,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구별된 거룩한 분이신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기적이나 체험 위에만 머물러 있다면 쉽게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근거한, 또한 그 예언되었던 그것을 보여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역과 그 메시지를 통해 분명히 깨달을 때에 그 믿음 안에 거할 수 있고요. 특별히 그 믿음 안에 거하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믿음 가운데서 항상 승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주변에 있는 자들이 흔들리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나 자신은, 우리는 말씀 앞에서 믿음으로 굳게 서서 예수님의 존재 자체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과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온전히 세워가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셋째로는요, 끝까지 깨어 자신을 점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본문 마지막에 예수님은 좀 안타까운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최측근이었지만 또한 성경학자들로 말하면 바로 재산을 담당했던, 회계를 담당했던 가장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고 칭했던 사람이었지만 끝내 그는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와 똑같이 떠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끝까지 믿음 안에 있어서 믿음을 떠나지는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받았기 때문에 결코 떠나지는 않지만 의심으로 인해 믿음을 떠난 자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방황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또한 실족함으로 넘어짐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또한 상처를 받았다라고도 우리는 그런 분들을 표현하기도 하죠. 근데 그리 되는 것은 바로 앞서 말씀드렸지만 말씀 위에서, 진리 위에서 이 세상과 하나님과 이 모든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준, 자신의 유익, 자신의 욕심, 곧 어찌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육의 생각인 죄악을 더 선택하는 안타까움으로 인한 결과로 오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죠. 내가 지금 육신의 유익을 위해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고요. 내 안에 말씀에 대한 거부감은 없는지 날마다 성령의 조명하심을 믿고 자신을 계속해서 말씀에 비추어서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 또한 진리를 따르지 않으려고 하는 그 마음들 속에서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자 기도하고, 그렇게 했을 때 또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하사 선한 양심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선한 일을 하게 하시기에 우리는 그것에 힘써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6장은 군중들은 떡을 먹고 배부를 때는 열광을 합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길과 참 진리의 말씀을 듣자 바다의 썰물처럼 확 빠져나갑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항상 물으시겠죠. 너희도 믿음 없는 자처럼 가려고 하느냐? 이 질문 앞에서 주여, 세상의 즐거움도 육신의 평안함도 잠시뿐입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께 있사오니, 내가 받은 이 인생 하나님의 자녀가 됨은 이 땅에서의 나그네의 삶이고 나는 바라보는 것은 바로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이오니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사실 떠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꼭 떠난 자처럼 떠나려고 하는 그 어리석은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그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겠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 믿음의 고백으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생명의 떡이신 그 예수님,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주관자 되신 그 하나님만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셔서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함으로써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